금일은 테섭에서 본섭 올 때 긴급 변경된 내용을 핵심만 담아서 알려주고자 영상 제작했다. 먼저 최초의 대적자의 난이도가 전반적으로 너프됐는데 가능성이 높은 패치였고 본섭에서 try 할 때 크게 도움이 되겠다. 대신 익스트림은 체력이 5% 늘어났고 이건 생각보다 초기 체력을 낮게 잡았다고도 볼 수 있지만 추후 설명할 밸패 수정과도 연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카링의 리워드가 대거 개선됐다. 이지 난이도는 조각을 100개 유지했으며 역시 파티 전체 보상일 것이고 아무래도 이건 솔플에서의 메리트를 내뿐 것 같다. 다음 노멀 카링에서 칠흑 상자가 드랍되겠다. 구렸던 녹화 리워드가 화끈하게 좋아졌으며 화카와 이카는 연마석 드랍이 10마석이 됐고 이 역시도 카링 개편에 맞게 잘 진행됐다. 그리고 보스 길드 기여도 지급 개편을 했는데 주간 퇴치 12마리 제한에 따른 후속 조치겠고 시급했던 킹오르와 카벨킬러의 요구 마리수가 개수 한번 화끈하게 잘 바꿨다. 밸패에서도 대거 수정이 있었는데 정문이 워낙 긴 만큼 테섭 릴리즈 노트에서 스스로 한번 또 보기를 권장하고 핵심을 요약하면 action delay를 낮추며 스킬 퍼뎀을 같이 깠지만 실제 전투에서 퍼뎀 감소의 역체감이 크다고 판단됐는데 필자가 예시를 들어주자면 점프 공격에서 나는 딜 로스가 클 것이다. 그래서 action delay 감소는 냅두되 퍼뎀 하락은 취소해서 반영하겠으나 일부 부득이한 경우는 제외하겠다. 일부 부득이한 경우가 현재 안 나와서 누가 될지 모르겠으나 다들 간절한 기도가 필요하겠다. 그리고 이 여파로 밸패 받은 직업과 못 받은 직업이 체급차가 커질 것을 우려해 밸패 못 받은 직업들은 밸패 받을 때까지 임시로 최종댐 증가 버프를 줄 것이고 이는 밸패를 받으면 없어지며 최종댐 수치는 미공개긴 한데 아마도 대략 5% 정도 아닐까 예상하는 바긴 한데 오피셜이 없어서 개인적인 추측일 뿐이다. 근데 이거 그냥 본섭전에 테섭에서 알려주면 여러모로 좋지 않나 싶은데 뜨면 고정 댓글로 달겠다. 추가로 action delay 감소 패치로 인해 어색해진 텔레포트의 방향 조작감 개선을 대표로 전반적인 스킬 조정 작업을 추가 진행하겠다. 대표적으로 블래스터만 선공개했는데 블레는 차지 기능을 유지하는 것을 필두로 개선됐고 시드링 스위칭 스킬이 일부 조정됐는데 이는 극딜 때 스위칭을 더욱더 막고자 하는 의도다. 마지막으로 본인 캐릭터 투명 도화 한선도 개선했다. 이것도 꼭 했어야 했던 좋은 패치다. 결론적으로 어제 짚었던 리뷰 영상에서 지적했던 부분이 많이 개선됐는데 본섭에 최종적으로 어떻게 올지 더 궁금해졌다.